예.
자, 이번 작품은요, 스트레이키즈 칙칙 붐이라는 작품의 설명인데요. 자, 맨 앞에 파트, A 파트입니다. 손 위로 들어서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붐 할 때 오른쪽 발을 약간 이런 식으로 치세요. 그래서 붐, 붐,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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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의 정면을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 파트가 끝납니다. 자, 이제 갈 건데 1번은요, 손가락을 한 바퀴 이렇게 돌릴 건데 이때 오른쪽 발을 찍으면서 1, 2, 3, 4 찍어주시면 돼요. 1, 2, 3, 4. 자, 오른발 옮기면서 5, 6 그루브 한번 넣어주시고요. 2 and 2 and 3, 4 하시고 그리고 5, 6, 7, 8 양발 옆으로 3, 2, 3 and 4 줄넘기 하실 겁니다. 임팩을 앞쪽에다 주세요. 5, 6, and 7, 8에 올려주시고요. 자, 왼발을 들어주는데요. N 박자에 4 and 2 and 3 and 4 and N박에 몸을 뒤로 뛰면서 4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하고 달려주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1번이고요. 이제 2번 1, 2, 3, 4 and 5, 6, 7, 8 따라 8에 그냥 깔끔하게 일어나세요. 2, 2, 3, 4 에 꺾어서 5 and 6 and 7, 8, 3, 2, 3, 4, 5, 6 그대로 한 번만 그루브 주시면 돼요. 7, 8, 4, 2, 3, 4, 5, 6 발정리 7, 8 하고 올려주시면 2번이 끝납니다. 3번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붐, 붐 할 때, 자, 얘가 탁탁 들어갈 때 탁탁에 요 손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. 자, 다시 할게요. 붐, 붐, 칙칙 붐 하고 만들어주시고요. 뒤로 왼발을 빼겠습니다. 자, 1, 2 마찬가지 꺾고 내는 겁니다. 1, 2, 3, 4 얼른 발을 꺾어서 5, 6, 7, 8 정각에 그냥 한번 정면 보세요. 그리고 원래는요, 1 and 1, 2 and 3 and 4 N 박자에 뛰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정각에 뛰겠습니다. 1, 2 and 3, 4 and 하고 나면 붐, 붐, 칙칙, 붐 하고 나옵니다. 그럼 1번 끝났고요. 3번 끝났고요. 전체 다시 1번으로 해서 1 곱하기 2 돌아가시면 되고, 간주입니다. 마지막 엔딩인데요. 마지막인데 이렇게 끝나잖아요.
마지막 오른발로 얘를 이렇게 이 모양이 되게끔 해서 1, 2, 자, 3, 4, 5, 6, 7, 8. 왼발 나가면서 1, 2, 3, 4, 5 and 6 and 7, 8. 자, 그대로 당겨요. 1, 2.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다 정리해버렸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의 머리를 딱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. 뒤로 가면서 1, 부채질 하세요. 1, 2, 3, 4 하면서 약간 1, 2, 3, 4 손 자연스럽게 내리시면 돼요. 자, 5, 6, 칙칙 붐이 나와요. 이때 다시 저는 이걸 만들었어요. 맨 앞에 했던 칙칙 이렇게 붐 붐 칙칙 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엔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